네, 저희가 지금 HTML, CSS 앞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TML의 이제 주요 태그들을 저희가 사용해 보려고 하고요. 주요 태그는 이러한 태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뭐 문자 관련, 뭐 텍스트 관련. 근데 이제 문자 관련, 텍스트 관련, 이제 이런 태그들을 저희가 사용해 볼 거예요. 문자 관련. 이제 P 태그를 아직도 안 써봤는데 이제 오늘 씁니다. 지금 바로. 그 다음에 텍스트 관련. 이렇게 B, strong, I, M, mark, small, del, ins, sub, sup. 네, 요런 태그들. 요게 바로 그 서식 관련된 것들이에요. 여기 언제 쓰냐, 왜 쓰냐, 이런 게 좀 있어야 돼요. 그런 감이 좀 있어야 되고요. 그런 감을 올리려고 저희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용 관련된 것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앞단 부분만 조금 저희가 집어넣고요. 자, 내용 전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 보시면 저희가 만든 사이트를 그냥 바로 띄웠는데요. 소스에서 여러분들 띄워놓고 보십시오. 우리가 소스에서 index랑 sub 3, 저희가 만든 건 index하고 sub 3 두 개뿐이에요. index. 그래서 index를 띄워도 되고 sub 3를 띄워도 이제 클릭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sub 3도 있고 index도 있고 나머지 1, 2, 4는 없어요. 네, 이거는 이제 3를 만든 다음에 네, 만들면 되는 애들입니다. 왜냐면 형식이 똑같을 거거든요. 네, 완전히 똑같은 형식. 네, 그래서 이 부분에 3, 3도 띄워주시고 이제 1에서 3로 갈 때 뭐가 달라졌는지 볼까요? 그때 index 페이지에서 무슨 일을 했냐면 우리가 RG, RG, 컴 RG, RG, 컨알지? Alt Z. <laughs> RG, RG, 컨알지가 이렇게 됐어. <laughs> RG, RG, 컨알지는 네, clipping mask 포토샵에서 하는 거죠. 자, 여기 링크로 이동. 우리가 main CSS 만들었죠? 네, 그래서 우리가 공통 CSS를 이렇게 common CSS를 따로 만들었어요. 이게 포인트였죠. Common, common CSS. 네. 그래서 common CSS는 열어볼까요? 이게 공통이었어. 그래서 sub에서도 상단 하단, 뭐 메인에 잡혀 있는 아주 공통적인 거는 여기에 다 들어오게 했다. 네, 그게 포인트였어요. 여기는 지금 라인이 꽤 길어졌죠. Control end. 오, 215라인 엔터까지 친 거를 치면은 215라인까지 지금 가 있습니다. Control home, control end, control home, control end, 컨트롤 키 누르고 home end, home end, home end. 맨 위, 맨 아래에 이게요. 네, home end가. 네, common에.
네. 그래서 지금 서브 페이지를 가보시면 이제 서브 페이지에서는 뭐예요? 나만의 sub CSS를 만들었거든요. 이제 서브 페이지에만 쓰이는 CSS는 다른 거잖아. 그지? 예, 메인에서는 안 쓰이는 애들이니까 서브는 자기 것만 자기가 갖고 있는 게 맞죠. 그래서 sub CSS를 열어보시면 예, common CSS를 공통으로 넣어놓고 출발하고 있다. 왜? 얘도 상단, 하단 메인 박스 자체에 공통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하나만 고치면 다 같이 고쳐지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공통을 뽑았다라는 게 요지였어요. 왜 공통을 뽑았냐 했을 때 복잡해지라고가 아니라 더 단순해지라고 한 거예요, 사실은요. 자, 그래서 외부 공통을 이렇게 import로 뽑았고요. 저희가 이제 HTML 쪽으로 가봅니다. sub3.html을 열어주세요. 이 소스 코드 자체는 굉장히 껌에서 더 그래 보이나? 좀 제가 테마를 좀 바꿔볼게요. 아니다. 검정색으로 갈게요. 제가 이 색깔 또 바꿔놔가지고 <laughs> 색테마. 바깥에 햇빛 쐬러 나온 것 같지? 네. 그래. 갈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상단 부분 다 빼고 메인 부분에 여기가 비어있다. 비워놨어. 여기 이제 컨텐츠를 저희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샘플 페이지를 한번 다시 열어본다면 요구사항의 샘플 페이지 여기에 저희가 북극곰을 만들어 놨는데요. 북극곰. 네, 북극곰 사이트의 샘플 페이지는 이쪽에 네, 요 폼을 저희가 그래서 다 컨텐츠가 좀 다르지만 이걸 만들어 볼 거고요. 네, 저희 뉴스는 어디에 있냐? 저희 뉴스는 여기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공통 뉴스 IT과학. 오랑우탄도 밤잠 설치면 낮잠으로 보충한다 라는 이 뉴스. 네, 요거를 저희가 메인 뉴스로 가져갈 건데 여기 뉴스 보면 예, 여기 각 파트별로 타이틀이 따로따로 TV 연예 뉴스, IT 과학, 사회, 경제 이렇게 여기 바뀌잖아요. 예, 저희도 요 상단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신문사인지 그 다음에 제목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기사에 사용되는 이미지 설명을 묶어서 하나로 뭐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사가 있고 중간에 뭐 구분해주는 부분도 있고 뭐 동영상도 넣기도 하고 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좀 긴 거고 이거는 그리고 나서 아무개 기자, 그리고 원본 기사. 네, 요렇게. 네, 그런 식으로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전체 구조만 좀 먼저 잡고 그 구조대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구조 잡는 것부터 가겠습니다. 우리가 UI UX 디자인은 원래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닫아놓고 있었네, 이거를. 네. 아직까지 열고 있었어요, 저는요. 네, 이거 닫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원본, 제가 샘플로 보라는 거, 네, 요거를 보시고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성을 잡는다는 거죠. 그래서 코딩할 때도 구성을 똑같이 잡습니다. 이걸 보고 디자인 돼 있는 거, 설명서 설계도, 그리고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거, 그리고 그 우리가 prototyping, 이거를 다 확인해서 개발자는 최종적으로 소스 코드 코딩하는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경건하게 주석을 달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석을 달면서 시작해 볼게요. 주석! 주석을 답니다. 어떻게? sub 3 CSS로 오세요. 네. 여기가 출발지입니다. 메인 영역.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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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를 일부러 쳤어요. 네, 여기가 네, 이 부분이 지금 저희가 코딩하는 영역이 눈에 잘 안 띄고 눈에 띄게 하세요. 네. 메인 영역. 그리고 우리가 지금 눈에 팍팍 안 들어오는 이런 구분 영역들은 좀 눈에 잘 띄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 여기를 마이너스를 많이 쓰면은 그 뭐지? 옛날에 웹표준 검사할 때 에러가 나더라고. 여기를 그 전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기다가 별을 쓰면 괜찮아요. 별. 네, 이렇게 상단 영역, 메인 영역, 이런 눈에 잘 띄라고. 별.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잖아. 메인 영역, 하단 영역 찍고 Alt로 내가 이렇게 동시에 찍고 있는 거예요. 네. 별. 눈에 잘 띄라고. 눈에 잘 띄게 딱 해두세요. 네. 눈에 잘 띄게. 엔터도 한 번씩 좀 떨어뜨려 놓고. 네. 눈에 잘 띄게 하는 것도 좋은 습관이, 코딩에 좋은 습관입니다. 상단 영역, 이제 메인 영역, 눈에 팍 들어오지. 자, 메인 영역. 그리고 메인 영역 안에 이제 2번이 두 번째 영역이잖아요. 이 안에 이제 우리가 뭘 여기다 갖다 놓을 것인지 미리 한번 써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 주석 달고요. 2-1, 2-1점 여기에다가 처음에 서브타이틀 맨 먼저 나오죠? 서브타이틀 컨트롤 엔터 2 2-2. 네, 요거 비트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언론사 언론사 로고. 네. 그리고 지금 줄 약간 들여쓰기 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줄 맞추면 한 번에 하면 돼요. 그리고 2-3 기사 제목. 언론사 로고 다음에 기사 제목이 나오거든요. 기사 제목. 컨트롤 엔터. 개행은 컨트롤 엔터입니다. 그냥 엔터 치면 줄바꿈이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저는 한 줄 주석 놓고 있어요. RCA, 아쉬워. RCA. 네, 그리고 2-4. 네 번째는 기사 사진. 기사 사진하고 기사 정보가 여기 같이 나오거든요. 기사 사진 및 정보. 이렇게 할게요. 기사 사진 및 정보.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네, 이게 이제 정보의 나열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NCS 우리 디지털 디자인 요소, 우리가 처음에 그 설계부터 하잖아요. 그 설계할 때 정보의 구조화를 하는데 정보를 체계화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체계화예요. 어떤 순서로 나열되고 중요도가 무엇이고 무엇부터 나와야 하는지를 정해주는 거예요. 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개발하시는 분들, 설계자들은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물어봐도 당연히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위에 오지. 제목이 밑에 가면 되겠어? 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제목이 위에 오고 그 다음에 기사 사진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순서 있게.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ICA 2-5. 그 다음에 오는 것은 기사 사진 다음에 기사 내용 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기사 내용. 기사 내용. 컨트롤 엔터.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사 내용이 다 나오고 나면 그리고 나서 기사 정보. 네, 기자 정보. 기자 정보. 2-6. 요 사이에 뭐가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크게 나오는 거. 기자 정보. 컨트롤 엔터. 2-7. 2-7. 2-7은 기사 원문을 여기다가 링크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사 원문. 기사 원문. 요렇게. 네, 서브타이틀부터. 컨트롤 P 줄 맞춤 한번 하세요. 그러면 줄 쫙 맞습니다. Prettier, 컨트롤 P. 전 Prettier 안 돼요. 네, 단축키 설정이 안 돼서 그래요. 저한테 따로 물어보세요. 됐지?
자, 그러면 큰 박스를 이제 잡아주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내부의 내용을 내가 구분한다고 옆에 써놓은 거잖아요. 구분 박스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이제 네이밍 규칙을 따라서 여기에 이름을 이제 지어주는 거죠. 보통 프로젝트에 들어가면 PM님이 이름을 이렇게 지으라는 네이밍 규칙이 있어요. 그리고 클래스를 이미 만들어 놓고 불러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면은 직접 CSS를 작성할 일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물론 팀이나 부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내용은 내가 딱 봤을 때 뭔지 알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이 내용에 대한 CSS 흐름에 대한 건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Subtitle부터 볼까요? 엔터. 자, subtitle은요. Subtitle이니까 subtitle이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가보겠습니다. Subtitle. 어떻게? 작은 제목이잖아. 그래서 H1은 위에서 딱 한 번 썼고요. H2 갑니다. H2 점 sub 다시 title 이렇게 타이틀 이렇게 짠 이렇게 가는 거죠. Subtitle. 그리고 언론사 로고는 특별히 무슨 뭐 구분하는 게 필요 없기 때문에 언론사 로고는 요 밑에다가 2-1 언론사 로고 div가 생기게 하는 거죠. 점 프레스, 언론사를 보통 프레스라고 그러잖아요. 프레스 로고. 그러면 아무것도 앞에 안 써주면 div가 그냥 생깁니다. 프레스 로고. 그래서 앞에다 div 안 쓰셔도 돼요. 중간 push 한번 합니다. 싱크가 뭔가 좀 잘 안 맞으면 제 거를 무조건 싱크 맞춰서 다 덮어쓰기 해버리세요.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하세요. 아니면 딴 것도 이상해요. 다 지우고 제 폴더를 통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초반에는 막 이상하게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기사 제목. 기사 제목은 이제 기사를 article이라고 해서 이제 쓰겠습니다. 그래서 article title. 그래서 article title. 이거는 기사 제목이니까 H 라인으로 가면 되는데 2 썼으니까 그 하위니까 3를 씁니다. 그래서 H3 클래스 R T 클 다시 타 E 틀 틀 title. 네. Article title. 네. 이렇게 지금 겉에 구조를 먼저 잡는 거예요, 저희가요. 이 메인 태그 안에 있는 쭉. 그다음에 기사 사진. 근데 이제 보통 기사 사진을 넣을 때 그냥 div에다가 보통 그전에는 그렇게 넣었었는데 사진용 박스가 따로 생겼어요. 이미지, 표, 사진, 뭐 이런 것들. 그게 바로 김연아가 타는 피겨 스케이팅 아시죠? 피겨. 근데 피겨가 도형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피겨스케이팅 타시는 분들 링크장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가 비치고 있으면은 얼음 지치는 소리 나는데 도형이 그려지고 있잖아. 원 그리고 있고 직선 그리고 있고 막 사각형도 막 그리고 막 춤출 때 그렇게 써. 팝송에 춤추면 사각형 그리거든요, 이렇게. 도형, 각종 도형. Figure. 그래서 figure의 점. 클래스, article, picture. 이름을 좀 길게 쓰는데 의미가 전달되게 써야 되는 게 기본 규칙이에요. 그래서 article 다시 pic, pic. 줄였으면 pic 이렇게 쓰는데 아니, picture 다 쓸게. Picture. Article, picture, enter 팝. 그러면 사진 기사 같은 것들은 사진 박스로 내가 figure를 이용하겠습니다. 네, figure 처음 말씀드리는 태그고요. 뭐 처음 나오는 맞죠. 그 다음에 기사 내용. 기사 내용은 뭘까요? 내용을 구분하는 박스를 만들겠습니다. 섹션 박스. 섹션. 네, 섹션 박스를 만드는데 이런 섹션이라는 태그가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잘못 뭐 C를 빼고 친다 그러면 이런 거 안 나와요. 섹션이 맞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섹션 태그가 있고요. 이름은 이렇게 주는 겁니다. 내용. 점 컨텐츠. 네, 컨텐츠. 내용들, 컨텐츠에서 넣겠습니다. 섹션 컨텐츠. 그 다음에 기자 정보. 네, 기자는 reporter죠. Reporter, reporter. 네. Reporter. Reporter라고 쓰겠습니다. Reporter, reporter. Reporter는 뭐 특이한 건 없죠. 그래서 그냥 바로 클래스 점 reporter, reporter, reporter 이렇게 쓰겠습니다. div. 그러니까 앞에 태그명을 안 쓰고 이름을 바로 쓰면 div가 그냥 생기는구나. 그 다음에 기사 원문. 그래서 요거는 article link라고 하겠습니다. 기사는 article. 그래서 클래스 article 다시 링크 이렇게 article link. 그래서 각 박스 컨알 P 줄맞춤 한번 다시 하면 네, 이렇게 일곱 개의 영역이 쭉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눈에 잘 아직 안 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다른 애들도 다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요. 이렇게 생겨서 쓸 거예요. 네, 그래서 다른 페이지들의 그 여기만 바꿔서 쓸게요. 여기 뭐예요? 이거 카피하면 되죠? 이건 IT 과학이에요, 지금요. IT 과학. 컨트롤 C, 타이틀에 서브 타이틀에 IT 과학이라고만 넣어주세요. 딴 거는 이제 기사 내용이 따로따로 들어갈 거니까. IT 과학.
떼쇼? 위에 저희가 IT과학이라고 또 쓰지 않았어요? 타이틀에? 네이버 요약 뉴스, 아, 이거 말고, 위에. 위에 타이틀. 여기도 썼지. IT 과학이라고 썼어요. 컨트롤 D 하면은, 여기 메뉴에도 있고, 예, 여기 타이틀에도 IT 과학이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 출력되는 거라고? 여기에 출력된다고요. 여기. 여기에 출력되는 거예요. 여기. 아시겠죠? 그래서 다른 페이지 미리 생성하겠습니다. 왜? 이 폼을 잡았으니까. 폼 잡았으니까 이제 된 거잖아. 그래서 서브 페이지를 서브 1, 서브 2, 3, 서브 4, 서브 1, 2, 4. 4까지인가? 네, 서브 1, 서브 2, 서브 4. 서브 1, 2, 4를 이걸 카피해서 만들어 볼까요? <laughs> 검색을 하려고 그러다가 볼까요? <laughs> 나랑 기준이 맞아야 되니까. 이거 3, 푸시 한번 할게요. 오늘은 요 틀만 만들어 놓고 끝냅니다. 네, 틀만 만들게. 그래서 다 돌아다닐 수 있게 딱 해주는 거야. 서브 3 카피해서 컨트롤 CV. 그래서 이름 바꾸기 FE. 그래서 화살표 오른쪽 거 누르고 1, 서브 1. 서브 1은 경제죠. 경제. 그래서 IT 과학만 경제로 바꾸시면 돼요. 얘만. 경제. 타이틀부터 바꿔요. 맨 위에 타이틀. 맨 위에 타이틀은 저거예요. 그 브라우저 탭에 나오는 거예요. 경제. 네, 경제고요. 밑에 경제를 또 바꾸는 부분은 여기 들어오자마자 타이틀이에요. 들어오자마자 타이틀 경제. 네이버 요약뉴스 경제. 그리고 조금 내려가면 내용이 아직 지금 많지 않아가지고 바로 보이실 겁니다. 네이버 요약뉴스 밑에 내려가서 메인 태그, 메인 영역. 그래서 내가 눈에 띄게 하자고 했던 거예요. 이런 거 별을 넣은 이유가 눈에 띄잖아. 여기에 경제. 네, 경제가 이제 1번이에요. 네. 1번 카피해서 경제, 사회죠. 그 다음에 사회. 컨트롤 D. 아니, 컨트롤 CV. F2. 네, 이렇게 해서 확장해 주는 거야. 2번. 사회.
여기에 서브 title에 사회. 정치, 사회, 그리고 IT화하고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카피해서 2번 뭐 그냥 그대로 카피하세요. 지금 요것만 페이지를 더 만들고 타이틀만 갈아 끼고 있어요, 지금. 컨트롤 CV, F2 이름 바꾸기. 오른쪽 화살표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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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네, sub 4가 만들어지면서 sub 4는 TV 연예. 여기 있는 거 복사할게요. TV 연. 그래서 위에 타이틀에 TV 연예, 아래 sub title에 TV 연예. 네. 어느 부분이 업데이트 되면 되는지만 아시면 돼요. 네. Sub title도. 그래서 지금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싹 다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싹 다 돌아다녀 보세요. 이제. 네, 오늘은 sub page full 껍데기 생성을 한 겁니다. 경제, 사회, 이거 보이잖아. IT과, 그리고, 위에다 쓴 건 뭐예요, 쌤? 여기가 바뀌고 있잖아요. 이게 그 head 안에 있는 타이틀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네. TV 연예. 모든 페이지를 다 만들었어요. 홈. 그죠? 홈은 이거고. 다 만들었어요. 여기 안에 이제 내용 쭉 하고 CSS를 놓고 이제 다른 애들도 구조만 똑같으면 디자인이 전부 다 한꺼번에 탁탁탁 바뀌어서 나오는 거죠. 네. 이거를 집중적으로 컨디션이 가장 백지 상태인 월요일 날 진행하면 아주 깔끔하게 써지겠죠. 촥. 모든 것이 그대로 받아들여져요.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정리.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그래서 깊이는 월요일 날 깊이 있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미리 좀 보실 부분은요, 이 주요 태그라고 한 부분을 이렇게 저기에서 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저기가 어디냐면 W3 Schools. W3 Schools는 어디 있어? 여러분들이 미리 봄직한 거를 미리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월요일 날, 막 월요일, 화요일 날 막 우리가 헤치고 다닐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일정 관리의 기본 전달 사항에 내가 W3 Schools 이거예요. W3 Schools 기본 전달 사항에 제가 여기 다 넣어놨다고 그랬어요. 링크예요. 들어가!
여기에요. 여기 중에 tutorial에 HTML에 HTML tutorial 중에 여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못 보겠어요. 그럼 한글로 바꿔서 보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 중에 paragraph, heading, paragraph 여러 가지가 있는데 formatting, quotation 중에 formatting을 제가 먼저 또 적용할 거거든요. 네, 이 부분. 이거 한글로 바꿔보면 한글로 보여요. 네. 한글로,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면 요즘은 번역이 잘 돼서 나와요. 네, 엄청 잘 돼서 나와요. 이거. 요 페이지예요. 이거. 이거 한번 읽어보기. 읽어보면서 여기 미리 뭐 이렇게 직접 시도해 보세요. 이런 거 있거든요. 직접 시도해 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이거. 내가 치면 옆에 나와요. 옆에 나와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차차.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서식과 인용문 요 두 개를 할 거거든요. 서식과 인용문. 네, 그래서 서식, formatting 요 부분이에요. 서식, 미리 보기. 네, 여러분에게 앞으로 진행될 태그 부분을 미리 좀 알려드리고 closing 하겠습니다.